첫 번째 동작은 무한대 그리기입니다. 편하게 서서 한 손을 들어 엄지손가락만 세우고 팔자 모양의 무한대 곡선을 그려줍니다. 시선은 손끝을 따라가면서 천천히 그립니다. 반대로도 합니다. 무한대 그리기는 좌뇌와 우뇌를 골고루 발달시켜 두뇌가 활성화되고 꾸준히 하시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다음은 양손 깍지를 끼고 무한대를 크게 그려줍니다. 바로 합니다. 다음은 학다리 자세입니다. 다리를 모으고 양손을 가슴 앞에 모읍니다. 한쪽 발을 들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학다리 자세는 편두통 예방은 물론 부교감 신경의 활성화로 인해 집중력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합니다. 이제 다리를 바꿔서 합니다. 처음에는 눈 뜬 상태에서 시작하시고 숙다리 되어 눈을 감고 하시게 되면 학다리 자세의 집중력 강화에 더욱 좋습니다. 바로 합니다. 다음은 지감 수련입니다. 먼저 어깨를 가볍게 풀고 빠르게 손뼉을 칩니다. 숨을 참고 뜨겁게 비벼줍니다.
멈추고 양 손바닥 사이를 10cm 정도 띄워서 눈을 감고 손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따뜻하고 뭉클뭉클한 느낌, 저릿저릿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손이 벌어졌다 오므라지고 저절로 움직여집니다. 마치 자석의 N극과 S극처럼 서로 밀고 끌어당기는 듯한 자력감이 느껴집니다. 그 느낌을 점점 키워갑니다. 뇌가 이완되면서 온몸이 편안해지고 잡념이 없어지면서 머리가 맑아집니다. 바로 합니다.